이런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혹시 믿음 없이 사는 것 아닌가? 우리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는가? 내 자신을 점검해 보면서 꼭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타락한 그 시대 속에서 노아라는 사람에게 은혜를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방주를 만들게 한 다음에 노아의 여덟 식구와 정결한 짐승 그리고 부정한 짐승과 함께 거기에 태우게 됩니다. 아니, 부정한 짐승은 그냥 홍수로 멸망할 때 싹 쓸어버릴 것이지 왜 부정한 짐승을 그 방주 안에 들어가게 만드셨는가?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다 같이 노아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중에서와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취하여 번제로 단에 드렸더니. 여러분, 정결한 짐승을 잡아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릴 때 부정한 짐승이 여러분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로 인하여 부정한 짐승과 같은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정결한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히 하나님의 어린 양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부정했던 우리가 정결해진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 모든 것에 뜻이 있다 이 말이에요. 또 방주의 문이 닫히면서 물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방주 안에서는 보호를 받았었는데 방주 밖에서는 심판이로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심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멀어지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노아의 후손들이 왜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는가? 왜 하나님 없이 살려고 했던가? 그것은 첫째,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언약이 무엇이었지요? 무지개 언약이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무지개 언약. 예. 노아의 후손들은 비가 많이 쏟아지거나 하면 하나님께서 또 물로 심판하시는 거 아니야? 지난번에 그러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또 그렇게 심판하시는 거 아니야? 우리가 자체로 대비해야 되는 것 아니야? 하나님은 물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기 전에 미리 방주를 그전에는 예비했지만 우리는 노아의 후손들은 우리 손으로 한번 물의 심판을 막아봐야 되는 것 아니냐? 그때 하나님은 거기서 언약을 주십니다. 창세기 구 장 십일 절에 다 같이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침몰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모든 생물을 물로 심판하지 않을, 않을게. 다시는 땅을 홍수로 침몰치 않을 거야. 그 약속의 표징으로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에 다 같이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그들은 처음에 무지개를 보면서 여보게, 모든 생물은 모든 사람을 홍수로 멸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 무지개를 바라볼 때마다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무지개를 바라봐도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 힘, 점점 점점 희미해지게 되고, 그러자 우리의 힘으로 흩어짐을 면하고 홍수의 심판을 대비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높이 높이 쌓자. 하나님의 언약이 희미해지면서 분명한 무지개 언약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러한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습니다 힘을 주면서 고백한다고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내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구원의 약속을 믿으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구원받습니다. 치료의 약속을 받으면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치료받습니다. 평안의 약속을 믿으면 평안을 얻습니다. 복에 대한 약속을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보호하심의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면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부흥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면 부흥의 역사 일어납니다. 승리의 약속을 믿으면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칠 절로 보면, 예, 아브라함이 시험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네. 아브라함아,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이때 아브라함은 누구와 의논하지 않고 아침 일찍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요. 그리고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간 다음에 거기다 나무를 벌려놓고 그 위에 묶어서 올려놓은 다음에 칼로 내려치려는 순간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한 큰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은 뭐라고 말씀하고냐? 다 같이 사자가 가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담대히 아들 이삭을, 백세에 낳은 아들을, 귀한 아들을 드릴 수 있었는가? 이삭은 약속을 따라 낳은 아들이요, 그 아들을 통해서 훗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그 아들을 통해서 수많은 약속의 자녀들이 나올 것을, 우리가 나올 것을 바라보면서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도 능히 살리실 줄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시험에서 멋지게 통과하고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끝까지 믿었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칼로 내려쳐서 태워서 번제로 드릴지라도 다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살아나게 만들어서라도 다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다. 이거를 아브라함은 끝까지 믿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이 믿음의 조상을 만드는 거예요.
노아의 후손들은 왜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는가? 두 번째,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져서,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삶에 살게 되면 반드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 우상에 빠져버리든지, 아니면 명예 우상에 빠져버리든지, 자식 우상에 빠져버리든지, 자기 우상에 빠져버리든지 다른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 있어요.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은 그렇게 말하지요. 다 같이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왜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는가? 우리 이름을 내고 사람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 원어에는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우리 이름을 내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영원히 살아보자 이 말이에요. 우리 힘으로 힘을 합해서 영원히 살아보자. 자기 우상에 빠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인간이 먼저다 이 말이에요. 사람이 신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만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만 부요가 있고 하나님께만 풍성함이 있고 하나님께만 보호하심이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외면하고 다른 곳을 통하여 부요, 부요를 얻으려고 하고 풍성함을 얻으려고 하고 보호하심을 얻으려고 하고 은혜 받으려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우상숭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바벨탑을 쌓았던 바벨론 그 지역이 지금의 이라크 지역으로 추정하고 있죠. 그런데 그곳에서 지구라트라는 그 바벨탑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는데 이십여 곳에서 정말로 발견이 된 거예요. 그 바벨탑을 쌓았던 장소 이십여 곳에서 발, 발견이 되고 있어요. 지금 발견된 곳을 보면 바닥에서 직경이 구십 미터짜리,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지구라트 신전 높이가 이백십 미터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층 높이가 한 삼 미터 정도 이렇게 잡으면 삼, 칠이 이십일, 예? 칠십 층 이상. 그러니까 육삼 빌딩보다도 훨씬 높게 전부 여기저기 그 바벨탑을 쌓은 거예요. 바벨탑 꼭대기에는 신들이 와서, 와서 놀 수 있는 신전을 만들어 놓습니다. 거기에 모두가 올라가서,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사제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사제가 올라가면 신이 내려와서 우리의 영원한 문제를 해결해주고 우리의 필요를 신이 공급해준다라고 생각하고 인류가 탑을 쌓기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끊임없이 인간 스스로 바벨탑을 쌓아가면서 내면의 두려움, 무엇인가 알 수 없는 불안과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인간 스스로 바벨탑을 쌓으며 노력하였던 것입니다. 바벨탑 사건은 바로 우상노름 사건이었어요. 고대 바벨론의 한 서판에는 이 지구라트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바벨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른 서적에 지구라트의 건설로 하늘의 모든 신들이 분노하였다. 그래서 어느 날 밤 한 신이 내려와서 이들의 작업을 방해하였다. 결국 이 건설 작업은 중단되었고 인간들은 서로 다른 언어를 가진 채 흩어졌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우리 오늘 읽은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죠. 창세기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다 같이 여호와께서 인생들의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인생들의 쌓는 성을 대를 보시려고, 예? 강림하셨더라. 어느 날 밤 한 신이 내려와서 이들의 작업을 방해하였다. 그 내용과 일치하죠. 그러면서 창세기 십일 장 칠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한 신이 내려와서 언어를 혼잡하게 해가지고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만들었다 하고 거기에 지구라트 그, 예, 그 서적에 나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 팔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곳으로 그들이 성쌓기를 그쳤더라. 예, 여러분, 자 우리가 내려가자, 그 말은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또 언어를, 언어를 혼잡케 하자, 혼잡케 한다는 말은 예, 이 바벨이라는 말이에요. 바벨. 이 바벨이란 뜻은 섞다, 또 섞이다, 혼잡 이런 뜻이에요. 바벨탑, 혼잡케 한 혼잡의 탑이라 이 말이에요. 이들은 바벨탑을 쌓기 위해서 벽돌을 찍어서 구웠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벽돌을 찍어서 구웠다 이 말이에요. 우리 저쪽 비전센터 그거 질 때 그 벽돌을 벽돌로 했죠. 그게 뭐예요? 그 여러분 벽돌을 갖다가 그것을 구운 거예요. 그 찍어 벌써 그 당시에 그것을 굽는 기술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단단한 벽돌을 만들어서 진흙을 대신해서 역청을 사용하여 벽돌과 벽돌 사이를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역청. 여러분, 역청하면 어디서 많이 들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애굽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남자 아이를 낳으면 모조리 죽이고 여자 아이들만 살려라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 시기에 누가 태어납니까? 모세가 태어나지요. 그런데 모세의 부모가 모세의 얼굴을 딱 바라보는 순간에 그의 준수함이, 얘는 좀 다른 사람 보기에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이 아이를 죽음을 무릅쓰고 그 아이를 숨기면서 키우게 됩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그 아이의 울음소리가 원래 크니까 갈 상자를 만들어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만들어서 거기다가 뭘 바릅니까? 역청을 발라서, 역청을 안팎으로 발라서 나일강 하숫가에 띄우게 됩니다. 그때 마침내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왔다가 그 모세를 발견하고 그를 궁궐로 데려가다가 여러분 키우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게 됩니다. 역청은 바로 뭘 가리키고 있죠? 보호하심을 가리키고 있, 있다 이 말이에요. 역청을 바르지 않으면 물이 들어가서 모세는 죽는 거예요. 역청을 발랐더니 거기서 살아났어. 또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예요. 방주를 만들면서 안팎으로 역청을 발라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였어요. 거기서 노아의 여덟 식구가 물에서 보호를 받은, 받았는데 바로 역청을 발랐기에 여러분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역청은 신약시대 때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역청을 바른 갈상자에서 보호를 받듯이 노아의 여덟 식구가 역청을 바른 방주 안에서 보호를 받듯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흘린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믿으시면 큰 소리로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은 정말로 은혜로운 말씀으로 창세기부터 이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그 역청이 어디에 쓰여집니까? 바벨탑을 쌓을 때 벽돌과 벽돌 사이를 역청으로 대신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을 쌓는 도구로 이 역청이 쓰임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사탄의 도구, 우상 숭배의 도구로 여러분 쓰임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잘못 믿으면, 확실하게 믿지 아니하면, 잘못하면 사단의 도구로, 우상 숭배의 도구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한번 부르겠습니다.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시. 이 절입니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할렐루야. 세 번째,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제일주의로 여러분 살아가지 아니하면 자꾸만 인본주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인본주의 신앙생활을 하게 돼 있어요. 창세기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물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인류가 물의 심판으로 모두 멸망하였지만 이제 우리의 힘으로 물의 심판이 온다면 우리가 해결하자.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한번 이루어 보자. 여러분, 우리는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다 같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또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다 같이 그가 그 좋음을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복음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이고 방주 밖에 있으면 심판이에요. 유월절 어린 양 피 바른 가정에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피 바르지 않은 가정에 있으면 아무리 착한 일을 하고 있어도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내 것으로 믿으면 우리는 심판을 면제받고, 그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거, 요게 바로 뭐냐면 바벨인 것입니다. 혼잡사상, 바벨사상. 내가 먼저 열심히 뭔가를 노력해서 구원을 받으려는 거. 여러분, 뭔가 여기 지금 바벨탑 쌓는 사건하고 좀 비슷하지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죄란 무엇이냐? 율법을 어기는 게 죄 맞습니다. 죄란 무엇이라고요? 율법을 어기는 게 죄예요. 그러면 내 힘으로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구원을 받자. 그러기 위해서는 고기를 먹으면 육성이 살아나니 안 되고, 매운 거 이런 거 먹으면 성질이 살아나니 안 되고, 이런 거 다 끊어가면서 우리 철저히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자. 요게 뭐라고요? 바벨이라 이 말이에요. 바벨. 한번 따라합니다. 바벨. 혼잡이라 이 말이에요. 섞인 거예요. 섞인 거.
또 율법을 어기는 거 죄 맞죠? 죄 맞다. 그러면 내 이름으로 율법을 철저히 지킬 수 없으니 성령 하나님을 은혜 주셔서 성령님 보내주셨으니 성령의 힘을 빌려서 율법을 지켜주자. 율법을 지키면서 구원을 받자. 요것은 뭐냐? 섞어찌개 성화주의, 성화주의. 예? 바벨론 사상, 혼잡 사상이에요. 분별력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예, 이게 바로 바벨 혼잡이라면 혼잡. 무슨 말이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될 것 아니냐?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가든지, 요즘에 새로 길난 그 도로를 타고 가든지, 아니면 저 양평으로 돌아가든지 광주 쪽으로 가든지, 아무튼 서울만 가면 되는 건 아니냐? 불교를 통해서 가든지 이슬람을 통해서 가든지 무속을 통해서 가든지 가는 길이 달라서 그렇지 목적지는 같다. 요게 뭐라고요? 바벨, 예? 혼잡, 섞인 거예요. 섞인 거. 여기에 속지 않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경적 복음주의, 섞이지 않은 순수한 복음은, 복음은 뭐냐? 행함은 동반되지 않아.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가 태어난 것은 부모의 백 퍼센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느 가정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부모의 은혜로 태어나는 거예요. 똑같이 우리의 구원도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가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할렐루야. 구원은 은혜의 선물이에요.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제는 구원받았으니 막 살아도 된다. 요거는 안 구원이요, 구원이 아니요. 예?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까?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까? 어떻게 하면 좋은 행함을 가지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행함으로 좋은 일들을 할까? 여러분, 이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본주의는 바로 율법주의를 만들어내고 율법주의는 바로 혼합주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순수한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함으로 교회는 부흥되고 성도들의 영혼이 잘됨으로 항상 예수가 필요하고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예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 없이 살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하면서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고 있지는 않는가? 왜 노아의 후손들이 바벨탑을 쌓는가? 첫째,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약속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두 번째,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 인본주의 속에 빠졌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누가 뭐래도 붙잡고 가자. 하나님 없이 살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자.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